팔 일 삼성중공업 주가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. 삼성중공업은 계속된 적자에 하락했던 주가가 반등했습니다. 팔 일 종가는 팔십 원 오른 오천구백팔십 원의 거래를 마쳤습니다. 이날 주가는 일월 사일에 육천팔백구십 원에 비해 십삼 퍼센트 하락한 수준입니다. 삼성중공업은 올해 삼 분기 적자폭이 큰 폭으로 줄었습니다. 증권가에서는 삼성중공업의 가장 어려운 시절은 지나갔고 엘엔지 운반선 수주가 늘면서 성장세를 보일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. 삼성중공업은 지난 삼 년여간 적자의 늪에서 벗어나지 못했습니다. 삼성중공업은 삼 분기 매출액이 일조 사천팔백오십사억 원, 영업이익이 마이너스 천백이억 원, 당기순이익이 마이너스 천이백삼십팔억 원을 기록했다고 공시했습니다. 삼성중공업의 최대 주주는 삼성전자로 지분 십오 점 구팔 퍼센트를 보유하고 있습니다. 삼성전자의 최대 주주는 삼성생명입니다. 삼성중공업은 외국인의 비중이 십삼 점 이 퍼센트, 소액주주 비중이 칠십 퍼센트에 이릅니다. 글로벌 이코노믹은 스톡티비가 특허 출원한 비엠 모델을 이용해 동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. 동영상은 참고용이며 투자자에 대해 어떠한 책임도 지지 않습니다.